자, 요 김정호 씨가 제일 좀 어려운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자, 이 김정호 씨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아까 요 딱 두 글자. 고난과 고독. 김정호가 느꼈을 고난과 고독. 이거 우리가 생각하면서 가야 됩니다. 고난과 고독. 자, 보면 나를 쫓아온 눈발 어느새 여기서 그쳐 나, 어, 어둠 덮인 이쪽 능선들과 헤어지면 바다 끝까지 길게 펼쳐진 검은 구름대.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이 나가 누구냐면 김정호예요. 자, 그러면은 뭔 소린진 몰라도 얘들아 우리가 계속 되뇌어야 돼. 검은 구름대 뭘 의미한다? 아, 고독. 아, 고난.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계속. 보기를 잊어선 안 돼. 헛디뎌 내 아득히 헤맨 나를 끝없이 퍼덕이던 바람은 다시 옷자락에 와 붙고 스치는 소매끝마다 툭툭 수평선 끊어져 사라진다. 내가 이 시가 제일 어려울 것 같다고, 어려운 것 같다고 말한 이유는 이 시는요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 그냥 단순히 어떤 보기의 의미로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번에 장수산 일 번 같은 작품처럼 현대시 그 삼월 모고에 나왔던 거 있죠? 자, 보기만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화자가 서 있는 예를 들면 공간이나 아니면은 이 배경, 공간적 배경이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머릿속에 이미지화해야 되는 그런 시기 때문에 얘가 조금 너희들 입장에서 어려웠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 장수산도 사실 머릿속에 그림 그렸어야 됐거든. 그래서 이제 그게 좀 힘들었는데 시를 읽을 때는 당연하게도 얘들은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그래서 이 연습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일 현 기준 김정호라는 이 지리학자 어디 있는 것 같아? 일단 하나 확실한 거는 수평선 얘기하니까 바다 보고 있는 거 맞아? 어, 이렇게 머릿속에 그림 그려지면은 얘가 이해가 시작이 되는 거야. 자, 바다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어때? 뭐 헛디뎌 얘기 나오고 능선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어디? 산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바다를 보고 있나 보다 까지 너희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은 아, 지금 김정호라는 이 뭐라고 해야 돼? 어, 아까 지리학자라고 했지? 지리학자는 그 산 꼭대기에서 바다를 보면서 지도를 그리려 하겠지. 지리를 봐야 되니까 어디 높은 데 올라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머리에 그림이 그려지고요. 자, 그러면서 사라진다 일념도, 이거 도치법이네. 세상 흐린 웃음소리에 감추며 여기까지 끌고 왔던 사랑해진 발바닥에 무슨 간발에, 얘들아 간발이 뭐냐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운동선수들이 막 발목이나 손목 이런 데 감는 테이핑 같은 거 있죠? 그런 느낌처럼 이제 짚신 신기 전에 감는 발목에 천 같은 걸 간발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는 발목에 감는 천이에요, 천. 그런데 어때? 하도 오래 걸어 다니니까 거기에 피 얼룩이 번져져 있는 거지. 응. 그래서 그 피 얼룩도 저렇게 저문 바다의 파도로서 풀어지느냐. 자, 근데 아까 얘기했던 거는 자, 고난과 고독 속에서도 김정호는 뭐 한대? 보기 기준.
지도를 그리기 위해서 뭔가 뭐 노력하거나 아니면 뭐 목표를 가지거나 뭐 이런 내용이 나왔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때? 지금 그 여기서 말하는 뭐 일 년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끌고 왔던 거부터 그 다음에 여기에 피 얼룩 전부 다 뭐야? 이 김정호가 지도를 그리기 위한 그 노력에서의 고통 연결되고요. 그죠? 지도를 그리기 위한 고통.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도 어때? 저렇게 점은 바다의 파도로 풀어진다라고 했으니까 그 고통 또한 뭐야? 풀어지는 거는 고통이 더 심화되는 것 같아? 아니면은 고통이 조금 가라앉는 것 같아? 가라앉는 이미지가 확인이 되죠? 즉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돼. 아까 일 안에 내가 머리에 그림을 그리는 게 이래서 중요한 거야. 왜 수평선 보고 있어? 지도를 그리기 위해서. 그러면은 이 고난 속에서 왜 파도를 보면은 풀어져? 왜냐하면은 지도를 그리기 위한 목표를 지금 수행하고 있으니까. 관찰하고 있는 거죠. 절벽 또는 산 위에서 파도, 바다를 보면서 지금 지도를 그리기 위한 소위 관찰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상황에서 폐선된 목선 하나가 덩그렇게 뜬 모래벌에는, 이거 얘들아 뒤에 문제 나오거든? 근데 우리 생각해봐. 폐선된 목선 하나가 덩그렇게에다가 연결되는 보기 내용이 뭐겠어? 고독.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아니 이게 어떻게 고독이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아까 말했던 대로 보기 기준에서 우리는 가스라이팅을 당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은 완벽하게 어 얘는 무조건 맞아 이런 생각 안 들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바로 적절한지는 모르겠으나 틀린 건 아닌 것 같아 하고 선지를 세모치고 넘어가야 된다는 내용이 이런 거야. 오케이? 시가 어려워질수록 그런 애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그리고 무엇인가 줍고 있는 남루한 아이들 몇 명. 그럼 김정호가 보고 있는 이 아이들도 어때? 행복해 보이겠습니까? 김정호가 힘든데? 아니겠죠. 계속 우리는 자, 시인 또는 화자 입장에서 대상들이 어떻게 보일지를 아까 말했던 이거 기억하는 거야. 세계의 자아화. 내가 슬프면 너도 슬퍼. 이렇게 보이는 거지. 이거 기억하면서 보는 거고. 그 다음 굽은 값에 부딪혀 꺾어지는 목소리가 들린다. 어둡고 외진 골목에, 아니 길목에 자식 두어 던져놓고도 평생의 마음 안팎으로 뛰어올린 별빛으로 환해진 어느 밤도 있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우리가 문맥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건 뭡니까? 김정호가 생각해야 되는 평생의 마음은 뭐겠습니까? 지도를 완성하는 거겠죠? 이렇게 우리가 또 연결을 지을 수 있고, 자, 그래서 그 지도를 완성하는 마음을 생각하면 어때?
김정호의 마음이 환해진다는 게 무슨 뜻이야? 기분이 긍정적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꿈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던 어느 밤도 있었어. 그리고 희미한 빛 속에서는 수없이 물살이 흩어지면서 흩어놓은 인광만큼이나 그리움은 끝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얘들아, 인광이 뭐냐면은 너네 그거 알지? 형광등 우리가 한참 보고 있다가 눈 감으면은 뭔가 눈에 잔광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 번쩍번쩍 남는? 그게 이제 여기서 인광입니다. 그러니까 희미한 빛이 물살을 흩어뜨리면서 이제 막 반짝반짝하는 남는 빛이란 뜻이니까 지금 어때? 김정호가요, 자기의 과거를 생각했다가 아까 어디 서 있었어? 수평선 앞에 서 있죠. 수평선을 바라봤다가 왔다 갔다 하는 장면이에요, 지금. 지금 여기서는 어때? 나의 지도를 열심히 그려야겠다는 그 마음이 있었던 걸 생각하다가 갑자기 또 앞을 바라보니까 지금 물살이 흩어지면서 막 빛이 나고 있는 거를 또 갑자기 얘기를 하고 있어. 근데 그걸 통해서 또 뭐래? 그리움이 끝없대. 그럼 여기서 누구를 그리워하겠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여기 위에 보여? 자식을 던져놓고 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움 대상은 자식을 던져놓고 온 거야. 자식이 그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은 봐봐. 지금 현재 김정호는 우리가 이제 이해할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아까 그 주제 중심으로 봤을 때, 자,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삶의 어떤 행복이나 아니면은 가족과의 관계 이런 거 다 가지고 가는 거야? 포기한 거야? 다 포기한 거라는 걸 여기서 주제로서 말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삶에 포기한 부분들이 있는 거지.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그리워하고 있긴 한 거지. 여기서 그리고 중요한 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문학에서 조금 더 실력이 올라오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단어. 자, 어때? 화자가 생각하는 이상향 또는 지향점과 그리고 어쨌든 지금 화자가 느끼는 이 현실, 이게 서로 다를 때 두 글자로 뭐라 불러? 괴리라고 부르고, 여기서 느껴지는 화자의 고민이나 어떤 고통을 내적 갈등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화자의 고뇌라고 합니다. 같은 말이니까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사실 이거 내가 문학을 잘하기 위해서 알아야 된다고 말한 이유가 뭐냐면 이건 기본 세팅이야. 그냥 생각해봐. 너네 너무 행복해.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그러면 시를 쓰겠니? 아니면은 열심히 재밌게 놀겠니? <laughs> 재밌게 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문학의 세팅은 다 이 내적 갈등이나 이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기본 세팅으로 깔려있다라는 걸 너희들이 알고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자아와 함께 보기를 기준으로 해석해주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그리움과 마주서면 아직도 등불을 켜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돛배 한 척이 보인다. 얘들아, 요거 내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면 이거를 깔끔하게 딱 대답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 시를 처음 봤는데? 불가능해, 이걸 대답하는 건. 근데 만약에 이게 선지에, 선지에 목표를 이루기 위해, 그러니까 지도를 뭔가 완성시키기 위한 김정호의 노력을 의미하는 시어다라고 하면 이거 무조건 틀리다고 말할 수 있어, 그럼? 말할 수 없지. 이런 게 그러니까 만약에 이 돛배가 김정호랑 같다라고 하면 애매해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야. 알았지? 왜냐하면은 얘가 적절한 거 답이 아니었어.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걸 판단할 때 확실하게 적절하지 않은 애를 어디서 설명하느냐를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이런 애들을 세모 쳐놓고 판단 보류를 하면서 넘어가는 거지. 요렇게 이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지금 피티에 문제가 없어가지고 그 문제 설명을 너희들한테 피티로 보여줄 순 없는데, 잠깐만, 나도 내 패드로 보면서 할게요. 지금 패드를 꺼놓은 이유가 배터리를 아껴야 돼가지고. 자, 여기서 봐봐. 다 그 사 번 문제거든요. 책 있으신 분들 사 번 문제 한번 봐보세요. 보기에 있는데 얘들아, 보기에 그 오 번에 오 번 선집 내가 방금 얘기한 거 봐봐. 나에서 한 척의 돛배가 김정호를 비유한 것으로 이해한다면, 봐봐, 설정 줬지. 그럼 어떻게 돼? 아직도 등불을 켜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는 것은 대동여 지도를 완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길 위를 떠도는 김정호의 모습을 비유한 것. 솔직히 말하면 이거 무조건 찰떡같이 맞아라고 말할 수 있어? 이건 나도 말 못해. 근데 얘는 오 번 세모야. 그래서. 그리고 답이 확실하게 아닌 게 누구야? 이 번이지. 왜? 박수근은 얘들아 서민들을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고자 하는 내용을 그림에다 그린 적이 없어. 그리고 그 말을 시인이 또는 보기에서 한 적도 없고, 그지? 이렇게 확실하게 아닌 놈을 찾는 게 결국 문학 또는 현대시에서의 문제풀이 방법이다. 오케이? 아까 말했던 계속 반복되는 내용인 겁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